마지막 웃음. 제2부 그림자라는 이름의 통증. 기침의 시작. 겨울 끝자락, 바람이 아직 차가운데도 성근은 이상하게 땀이 많아졌다. 작업장에서 철판을 들다 말고 가슴 한가운데가 뜨겁게 조여오는 듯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나이 들어 그런가, 잠을 설쳐서 그런가, 늘 그랬듯 자기 몸의 불편은 가볍게 눌러두었다. 하지만 기침이 잦아졌다. 기침을 하면 목구멍에서 쇳가루 같은 맛이 올라왔다. 하얀 수건에 가끔 묻는 붉은 얼룩을 볼 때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그럼에도 그는 수건을 재빨리 접어 작업복 주머니 깊숙이 넣었다. 별일 아니겠지. 스스로 다독였지만 밤마다 찾아오는 발열은 점점 뼛속까지 스며들었다. 아내의 눈치. 저녁 밥상 앞에서 영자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당신 요즘 숨이 거칠어요. 성근은 된장국을 후루룩 마시며 대꾸했다. 나이 먹으면 다 그래. 기침도 심해졌고. 감기라니까. 목소리를 낮추고 강하게 말했다. 영자는 더 묻지 않았다. 하지만 밥숟가락을 든 손이 떨리고 있었다. 밤이 깊어 모두가 잠든 후 성근은 몰래 부엌으로 나왔다. 찬물 한 컵을 들이키며 가슴을 두드렸다. 탁탁 두드리면 답답함이 나아질까 싶었다. 그러나 그때마다 기침이 터져나왔고 식탁 위에 놓인 가족사진 액자가 덜컹 흔들렸다. 사진 속의 아이들이 웃고 있었지만 그는 그 웃음을 바라보지 못했다. 병원으로. 결국 그는 혼자 병원을 찾았다. 흰 벽, 하얀 가운, 차갑게 울리는 청진기 소리. 의사가 잠시 입술을 달싹였다. 검사 결과가 더 정밀하게 보셔야겠습니다. 그 순간 성근은 의사의 입모양만 보였고 실제 목소리는 멀리서 들려오는 듯 희미했다. 복도 의자에 앉아있을 때 왼손 엄지가 저릿저릿 떨렸다. 그는 본능적으로 그 손을 오른손으로 감쌌다. 잡아줄 게 그것뿐이었다. 머릿속이 하얘졌다. 암. 세 글자가 가슴속에서 돌덩이처럼 가라앉았다.
혼자의 결심. 집으로 돌아가는 길, 전철 창에 비친 자신의 얼굴은 낯설었다. 볼살이 빠져 꺼지고 눈 밑은 그늘이 드리워져 있었다. 이걸 어떻게 말하지? 순간 아이들의 얼굴이 떠올랐다. 사회에 첫 발을 내딛고 허둥대는 큰아들, 대학 합격 소식을 기다리는 둘째, 아직 철없어 장난만 치는 막내. 그들에게 걱정을 얹고 싶지 않았다. 말하지 말자. 스스로에게 속삭였다. 아버지는 버티는 거지. 끝까지. 그 결심은 그날 저녁 문을 열며 아이들의 웃음소리를 듣자 더욱 굳어졌다. 공구함 속의 약봉지. 며칠 뒤 병원에서 받은 약봉투는 공구함 맨 아래 칸에 넣었다. 나사못, 드라이버 밑에 감춰두었다. 그가 아픈 걸 누구도 알지 못하게 하려는 마음이었다. 밤마다 약을 먹으며 그는 속으로 되뇌었다. 조금만 더 버티자. 그러나 약은 기침을 완전히 막아주지 않았다. 작업장에서 그는 점점 느려졌다. 한때 번쩍 들던 쇳덩이가 이제는 허리를 두 번이나 고쳐 펴야 겨우 옮겨졌다. 동료들이 성근 씨 힘들면 좀 쉬어 하고 말했지만 그는 고개를 저었다. 괜찮아. 아직 할만해. 아이들 앞에서. 퇴근 후 집에 돌아오면 아이들이 밥상을 둘러앉아 있었다. 성근은 늘 같은 말만 했다. 밥 많이 먹어라. 그러나 그 말 끝에 곧 기침이 터져나왔다. 막내가 물었다. 아빠, 감기 언제 나아? 성근은 물컵을 들며 웃어 보였다. 곧. 하지만 속으로는 곧 나아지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었다. 무너지는 밤. 어느 날 밤 그는 잠에서 깼다. 가슴이 짓눌린 듯 답답했다. 숨을 들이쉴 때마다 바늘로 찌르는 듯한 통증이 가슴 안쪽에서 퍼져나갔다. 그는 부엌으로 비틀거리며 걸어가 수도가를 틀었다. 찬물이 손등을 적셨다. 그 차가움에 잠시 정신이 돌아왔지만 기침이 멈추지 않았다. 하얀 수건이 다시 붉게 물들었다. 탁자 위에 흩어진 영수증, 생활비 장부, 아이들 사진이 그의 시야에 들어왔다. 그는 수건을 꼭 쥐며 중얼거렸다.
아직 말 못한다. 균열. 아침에 일어나자 아내 영자가 그의 눈을 똑바로 보았다. 당신 병원 다녀왔지? 성근은 순간 멈칫했지만 곧 무심한 척 고개를 저었다. 아니라니까. 그러나 영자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 눈빛을 피하듯 성근은 현관문을 나섰다. 하지만 뒷덜미가 뜨겁게 달아올랐다. 숨기려는 마음과 들킬 것 같은 두려움이 교차했다. 그림자의 이름. 성근은 알았다. 몸속에 자라나는 이 병은 그림자 같다는 걸. 말하지 않는다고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더 짙어져 온 집안을 덮을 것이란 걸. 그럼에도 그는 여전히 침묵을 택했다. 가족을 위한 선택이라 믿으며. 그러나 그 침묵은 곧 가족과의 거리를 더 멀게 하고 있다는 사실을 그는 아직 몰랐다.